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황핑입니다. 오늘 해볼 거는 버튼 찾기입니다. 버튼 찾기를 제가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 그래도 버튼 찾기를 한번 해봐야겠죠. 일단 뭐지? 제작자 프로 버튼 찾기 평화로운 밝기를 최대로. 버, 어, 버튼만 찾으면 돼요. 상자를 꼭 보고, 응? 상자가 여기 있네요. 근데 야간시야 포션 필요 없을 것 같아 이거. 그러면 이게 있잖아. 필요 없어. 오, 맛있어. 일단은 요거 요거 이거 눌러주면 버튼을 찾으면 가면 되는 거예요. 오, 감사합니다. 음, 이건 뭐지? 저 모앱인가? 음. 이거는 점프 그림이 수상해. 그림, 그림 안 들어가지는데. 그러면 일단은 어, 네 여러분, 일단 여기, 여기, 여기 캐면 안 되지. 블록 붙이기 하는 데. 어, 이 상자를 열려면 점프앱을 해야 될 수밖에 없네. 잠깐만, 여기 뭐지? 없네? 진짜 어렵게 만들었다. 야, 머리 부딪힌 점프앱 이거. 드드득! 저런? 그럼 몇 중에서 뭘 얼렸다. 점프앱 아닌 것 같아요. 근데 여기 중에서 뭔가 주, 어? 일단 한번 나가서 찾은 버튼 여기. 오케이. 역시 저의 힘 아닙니까? 역시 저의 클라즈 다이아몬드다. 여기는 뭘 소리가 들리? 철도 있고. 이거 보니까 왠지 마검 탈출맵 하고 싶은. 아, 바로 찾았네요 제가. 역시 이 버튼 찾기 쉽단 말이야. 여기는 뭐지? 아, 이거는 음, 나무 위에 있긴 한데. 나무 위입니다. 일단은 나무 위인 것 같아. 나무 위인 것 같습니다. 예, 예, 일단은 갈게요. 아, 버튼이 어딨지? 어, 망했다. 오케이, 점프맵이. 뭔 소리가 들려? 아, 그물 소리구나. 아야씨.
점프. 점핑. 아니 근데 나무 위에 있을 것 같은데 없어. 그럼 블록을 부시란 말이 없. 블록을 블록을 이거 혹시 나무엔 없나? 일단 나무엔 없네요. 나무엔. 나무 밑에 있을 수도 있는데. 아, 나무 밑에도 없는 것 같아 아무래도. 점프맵. 분명 나무에 있어. 오, 살았어. 음, 시프트를 눌러가지고 Q를 누르고 가는데 왜 이렇게 버튼이 없어? 아, 여, 여기 쓸 수 있어. 가만. 잠깐만. 여기 쓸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조용만 보이지 밑에는? 그 왜, 왜 이렇게 못 찾지? 에라이. 잠깐만, 저 나무는 안 건너봤잖아. 아, 또 이럴 때 또 이게 자꾸 그런다니까, 이게. 아, 어쩌지, 저 나무 안 건너봤는데. 큰일 났다. 잠깐만, 빨리, 빨리 건너, 저 나무. 잠깐만, 저 나무 안 건너봤잖아, 진짜. 아이, 꼭 이럴 때 건다니까. 난 멍충이 역시. 뛰어, 뛰어. 뛰어, 황핑. 뛰어. 뛰어. 오케이, 뛰는 건 왜 이러지? 저기 버튼이 있을 것 같아. 백 퍼센트 점프맵을 하겠죠, 점프맵. 자, 저의 점프 실력. 어, 역시 버튼이요. 오케이, 열렸네요. 우와, 멋지네. 잠깐만요. 혹시 여기, 여기 용암이 있으니까. 폰포인트. 오케이, 설정된 제 생존 지점은 지금. 오케이, 여기 석재벽도나. 오케이, 안 돼. 왜 내가 점프 못해줬지? 점프맵. 초초 점프맵. 이거.
소리가 너무 시끄럽지 않네, 지금들. 오케이, 시프트. 저 이랬는데 사기는 아니겠지? 오케이. 와, 레버를 한번 당겨볼게요. 한 레버를 당기면 무슨 일이 일어나지? Help me? 한 번만. 아이고, 근데 죽어도 돼요. 리스폰이 되니까. 난 레버를 돌렸는데. 큰일 났다. 야간 투시가 풀렸습니다. 잠시만요. 네, 여러분 깨겠습니다. 나는 약간 레버를 내렸는데 뭐가 있을지. 어? 발판 뭐지? 빨리 가야 되네. 아! 빨리 가야 된다. 빨리, 빨리, 엄청 빨리. 점프맵이 밟고, 밟고 있고. 아, 미치겠네. 진짜 빨리 가야 되나 봐요. 잠깐만. 잠깐만. 에라이. 다시, 다시, 다시 깨. 에라이. 오케이. 이렇게 지켰습니다. 여기서 이제 월, 날 시간이지. 네, 월드 생성 설정. 지정. 자, 됐습니다. 그럼 일단 오케이. 어쩔 수 없죠. 제가 일단 방법을 좀 점프해 할게요. 용암이, 용암이 빠지면서 깼어요. 여기, 여기, 여기 이번에 이걸 깨야겠죠. 음, 우와, 진짜 어렵다 근데. 오케이. 자, 점프맵을 하고 황핑 유튜버를 올리겠습니다. 에, 이거는 이쪽에서 떠란 말인데 이렇게. 아, 야구투시 먹자. 자, 오케이, 여기는 어디지?
요형도 좀 어려워지네요. 왼손. 음. 오, 레버다. 당겨볼게요. 아, 레버를 당겼는데. 아, 응? 제작자의 닉네임은 무포. 이거, 이거 뭐지? 프로. 무포 아닐까요? 어, 망할. 틀렸답니다. 틀렸습니다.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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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에라이. 이거 죽으면 안 되는데. 나 죽으면 안 된다니까. 다 깨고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이제 클로징 하겠습니다. 다 했습니다. 네, 여러분, 재밌게 보셨나요? 오, 실이 있어. 다, 다음엔 또 하겠습니다. 일단 실을 좀 보죠. 베이퍼 피티인데 터지는 겁니다. 우와, 멋지네요. 엔드. 네, 네, 클로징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재밌게 보, 다음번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 바이바이, 친구들. 유헤헤.